우리 병원 최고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할 수 있다면 서울대병원에서 일해야죠.
최고죠.
네.
교육 생각한다면 서울대병원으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1년도 서울대학교 병원 인턴을 하고 있는 조창웅이라고 합니다.
이주영입니다.
인턴하고 있는 김혜수입니다.
중환자의학과에서 임상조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오승영이라고 합니다.
간이식팀에 있는 홍석균이라고 합니다.
이익준, 이익준. 하던 대로 해.
생각으로는 막 정말 성적이 너무너무 좋아야 될 것 같고 국시 1등급 이런 것만 받아야 올 수 있을 거라고 나는 뭔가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그렇게 성적이 뛰어난 편은 아니었고 그냥 중간, 딱 진짜 정말 중간 정도 성적.
이제 나는 중간보다 좀 더 뒤에 있잖아.
아, <laughs> 그래.
내 뒤에 있는 친구들도 아는데 그 떨어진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은 원인이 성적이 아니었어.
아, 그치. 그랬구나.
다들 영어 성적.
영어 성적.
그치.
맞아. 영어 성적 준비 잘해오세요.
그 시험 성적표는 1년까지밖에 유효하지 않나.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중에 가서 그게 정작 보니까 제출할 성적표가 없어서.
떨어진 친구들이 꽤 있었던 걸로 알고 있었어.
그치.
시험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면접을 봤어요. 시험은 이제 슬라이드처럼 앞에 띄워주고 답 맞추는 그런 시험 했었고 면접 때 기억나?
한 단어로 자신을 표현하라 이래가지고 미리 생각을 하고 약간 예상을 하고 들어갔으면 쉬웠을 것 같은데
새로운 질문 받으면 조금 덜덜 떠는 그런 게 있었지?
다행히 안 떨어지고 여기 있습니다.
그것도 궁금했어. 언니는 타교 출신인데 사실 왜 자교로 안 가고 우리 병원으로 선택했는지는.
뭔가 서울대학교에서 연구를 활발하게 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그런 거에 대한 로망, 선망 이런 게 있어가지고
저는 그냥 어쨌건 제가 졸업한 모교이기도 하고 다양한 환자들을 볼 수 있는 경험이 많은 병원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소아과에도 관심이 있었었기 때문에 어린이 환자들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장점도 있어서.
다들 그렇겠지만 여기 병원에서 레지던트 수련할 것도 생각하면 사실 인턴을 여기서 먼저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니까.
저는 아무래도 같이 인턴 생활을 하게 되는 주변 사람? 같이 의지도 많이 될 것 같고 같이 힘들 때 좀 쉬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려움을 좀 쉽게 그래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되게 교과서적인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웃어야 되나 울어야 되나.
이건 내가 가졌던 오해는 아니었는데 타교 뭐 차별 이런 거 있지 않아? 약간 이러는 걱정을 해주는 친구들도 있는데 사실 나는 일하면서 한 번도 그런 거 느껴본 적 없었고
처음에 저도 이제 인턴 들어올 때 타대 선생님들이 꽤 많이 들어오시니까 좀 친해지려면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같이 고생하다 보면 정말 빨리 친해지고 진짜 그냥 터울 없이 다들 친해질 수 있어서.
뭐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이제 뭐 머리도 못 감고 씻지도 못하고 뭐 잠도 많이 못 자고 뭐 맨날 혼나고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
다 할 건 다 하죠. 네. 다 됩니다.
밤잠을 줄여서 하는 거죠.
그럼요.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안 되지.
요 생각보다 분위기도 되게 유하지 않았어. 좀 되게 수직적이고 정말 고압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유했던 것 같아. 또 나를 그냥 정말 의사로서 존중해 주시는 게 느껴져서 맨날 인턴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시고 인턴 일로 와봐 이것도 아니고.
그런 거 있는 거 알았어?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모아서 뭐 제주도를 며칠 놀러 간다고 하면 그 여행 경비 일부를 지원해주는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
복지 포인트.
아, 맞아. 복지 포인트. 뭐 샀어, 복지 포인트로?
나는 제습기 샀어. 그 예약할 수도 있던데 숙소들 그 제휴한 데는 좀 더 싸게 예약할 수 있던데.
아, 요지는 일할 때 딱 일하고 놀 수 있다. 충분히 자유시간을 보낼 수 있고.
저는 우리 병원 되게 장점이라 생각하는 게 다른 병원들은 막 지방으로 다 파견을 가는데 저희는 거의 다 서울이나 경기도권에만 파견을 가서 그것도 다 셔틀이 있어서 집도 새로 안 구해도 돼서 너무 좋고. 언니가 말을 해볼까? <laughs>
서울대학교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딱 합격 발표를 하자마자 바로 교육을 시켜줬어요. 그래서 술기, 기본적인 중요한 술기라던가 실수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술기들 위주로 해서 직접 교육을 받았고, 또 그 외에도 이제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서 내가 모르는 술기, 그 술기를 동영상으로 볼 수 있게 바로바로 찾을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선배님들도 그렇고 친구들 내가 못하는 게 있으면 바로 연락해가지고 아, 좀 도와줘. 달려와서 도와주고. 결국 인맥이죠. 의료는 인맥입니다. 네.
아, 서울대학교 병원 장점 중에 하나가 가운이 정말 예뻐요. 다른 데 병원은 이제 긴 가운 입고 다니는데 사실 짧은 가운은 다른 병원에선 교수님의 상징이거든요. <laughs> 근데 저희는 인턴한테도 짧은 가운을 주셔가지고
우리 예쁜 가운 입으러 오세요.
언제까지 긴 가운 고집하실 겁니까?
<laughs> 당직실이 지금 다시 리뉴얼을 하고 있는데 약간 캡슐 호텔 느낌으로 해가지고.
아, 일단 방음, 암막 커튼이 잘 돼 있어서 방음이 너무 잘 되고요. 제가 자고 일어나 봤는데 정말 일어나기 힘들어요. 너무 잘.
너무 안락해서. 아니, 난 진짜 아니, 다음날 그냥 오프였는데 애들 어차피 바쁘잖아. 자서 그냥 나 일도 없어서.
아, 나는 수술장 갱의실이 너무 좋아서 좀 감동이었어.
아, 맞아.
<laughs>
갱의실 진짜 다 새로 지어가지고 락커도 완전 전 이거 딱 갖다 대면 열리는 락커고 되게 좋아요. 샤워실도 다 깨끗하고
휴대폰 앱도 되게 잘 돼 있어서 앱으로 미리 그렇지.
미리 갱의실 예약할 수 있고 아, 저는 뭔가 좀 안전하게 인턴들이 일할 수 있어서 좀 좋았다고 생각했던 게 뭐 bone marrow biopsy, 골수천자 이런 조금 위험할 수 있고 잘못하면 환자한테 해가 가해질 수 있는 술기들도 인턴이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병원은 그런 거는 다 레지던트 선생님이나 펠로우 선생님들이 다 하시고
일단 기본적으로 인턴 선생님이 뭔가를 하나를 잘못했을 때 환자분의 생명과 직결되는 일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여러 번 뭐 double checkup, triple checkup 여러 번의 장벽이 있고 그거를 다 커버를 할 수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IV 일단 IV 잡이 인턴이 저희 병원에선 거의 안 할 수 있어서 너무 <laughs> 좋고요.
Primary call을, 내과 primary call을 인턴이 받는 곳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네, 그렇게 뭔가 인턴 입장에서 부담이 될 수 있는 것들은 시키지 않는 것 같아요.
저희 인턴 때는 IV line을 인턴들이 다 잡았거든요. 그 주사줄 이렇게 꼽는 게 있어요. 요즘은 IV 팀이 따로 있는데, 네, 그때 별명이 이제 뒤로도 던지고 뭐 던지고도 다 쏙쏙 들어간다고. 그래서 친구들이 잘 못 잡는 거 제가 출동해가지고 많이 잡아줬습니다. 잘했다는 뜻이에요.
보통 한 3, 4일에 한 번 당직을 서요.
친구들이 적은 과는 2, 3일에 한 번 정도로 돌기도 하고.
<laughs> 라고 오빠를 쳐다보고 말하면서 내가 좀 미안하긴 했는데.
저희 인턴 때는 그냥 지방에서 올라와도 방을 안 잡는 친구도 있었어요. 퇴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당직실에서 계속 자면 됐거든요.
네, 그냥 병원을 옮기면 그 병원 당직실에서 자고 또 병원을 옮기면 또 그 병원 <laughs> 당직실에서 자고 집에 갈 수가 없어요.
오프여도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laughs>
합니다. 네.
과마다 차이는 있지만
과마다 차이가 나고 같은 과 내에서도 어떤 구역을 맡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차이가 나지만 4, 5시간은 보통 잔다.
네.
그리고 그 80시간 그 근무 시간을 굉장히 잘 지켜주는 병원이기 때문에 저희는
일을 하려고 해도 그냥 가라고 하셔.
맞아. 인턴쌤 가시라고.
문제 된다고.
큰일 난다고.
<laughs>
<laughs> 가라고.
저는 최대한 타치 안 하려고 합니다. 웬만해선 다 알아서 잘 하더라고요. 그리고 괜히 타치를 하면은 오히려 더 부담도 갖고,
근무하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냥 본인이 근무할 때 배우지 않으면 뒤처진다는 생각들이 있는 건지 알아서들 찾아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안 해도 되는 것들도 와서 배우려고 하고.
그럼 저보다 선생님이 더 잘하셨고 선생님보다 지금 인턴 선생님이 더 잘하고 제가 꼴찌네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인턴이 아주 편해지고 있다.
만약에 예전으로 돌아갔어요. 어디 지원할 거예요?
전 당연히 서울대병원.
고민의 여지가 없이 서울대병원.
다시 태어나도 서울대학교 병원.
서울대병원이죠. 네. 반드시 해야 한다면 서울대병원이라는 사실은 변함없습니다.
짝짝짝.